어, 아니 이거 뭐? 어? 너 어디? 저 어디 어디 잠깐 이거 뭐지? 어? 아 뭐야? 뭐야 이거? 에? 허공답보 아니 씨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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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임? 저거? <laughs> 날란 나 저 저런 건 처음 보네.
박치기 깊숙이 박는 거 버그인가요?
그게 뭐죠? 뭐 박치기를 뭐 깊숙이 박아? 어, 아, 아니 나 못 맞췄. 아니 뭐야 이거? 아, 나 <laughs> 파벅 땅에서 던져버리. 그냥 쌀먹할걸 이럴 거면. 뭐 저런 버그가 다 있냐? 전 또 왜 생겼대? 야, 발탄 버그 있어서 잘 던져야 됨. 이쪽에 던져야 됨. 신기한 거 보여드림. 발탄이 갑자기 벽 뚫고 없어져. 어 뭐야? 죄송. <laughs> 안 그러네. 아깐 그랬잖아. 사람 무한하게 만든. 아까 쿠크도 막 이내면서 허공답보 했죠. 오늘 좀 버그 많은 듯? 대체 그 쿠크 허공답보는 어떻게 한 거야?
오늘따라 헛것을 많이 보네요.
아 헛것 본 거 아니에요 진짜. 아 억울해. 에? 뭐야? 아니 뭐 이상하다니까 진짜. 봐봐요, 제정신 아니라니까 군단장들 다. 글섭 신경 써야 할 시즌인가. 예, 한국 섭 버그부터 고쳐야 하지 않나. 뭐 스킵 때문에 좋은 거긴 한데. 응, 아니 이건 벽 뭐임? <laughs> 아니 이건 또 뭐야? 왜 벽이 왜 있어? 뭔데 너 이거. 아니 어 이거 없네. 이거 뭔데? 이것도 벽이니까 막아주지 않을까? 오! <laughs> 바로 이제 스킵 될 것 같은데? 어. 자, 열, 열로 오실 분. 와, 이거 개꿀인데요? 아, 근데 부서진다. 어, 안 부서지네? 어? 와, 이거 벽이 살렸어. 저거 죽는 건데. 나 여기 있으면 안 죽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이건 맞아 죽겠, 아, 미친. 이건 맞아 죽겠는데요, 님들? 오! 그, 일로 오셈. 여기 안전. <laughs>
벽 제 거임. 돈 주고 쓰셈.
No no, 독점하지 마셈. 오, 아, 부서졌어. 아니! 야, 부서졌어. <laughs> 안 돼, 내 벽.